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오늘부터 누가복음 말씀을 읽습니다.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주치의였던 누가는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도 그 이유가 함께 설명되어 있죠. 사 절 말씀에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확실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행적, 그리고 그 사역과 행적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자세히 풀어 썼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분이 전하신 복음이 그냥 허황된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역사적 사건이며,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의 말씀을 더 많은 사람들이 접할 수 있도록 일부러 이렇게 편지를 길게 기록해서 당신에게 보냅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신자가 데오빌로죠. 데오빌로는 어, 이름이라기보다는 별칭에 가깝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라는 뜻인데요. 어, 굉장히 높은 고위층 관료로 생각이 됩니다. 로마 제국이 이제 가르쳐주고 있던 그 로마 제국의 신앙을 버리고 예수님을 믿었던 개종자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데오빌로 한 개인에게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데오빌로지만 그 개인이 또 복음 전파를 위해서 본인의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누가가 힘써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모든 말씀들을 자세하게 풀어서 전해준다는 사실을 이렇게 편지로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만큼 복음의 능력과 복음 전파가 온 세상을 온전히 선포되고 전해지기를, 그 데오빌로라는 한 사람의 영향력을 통해서 그 복음이 더욱더 넓은 곳에 퍼져나가기를 소망하는 누가의 마음이 함께 담겨 있는 것이 누가복음의 말씀입니다. 일 장을 살펴보면 다른 복음서와 좀 다릅니다.
예수님의 행적만 길게 늘어 세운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하나하나 낱낱이 살펴서 사실은 다른 복음서에서는 볼 수 없었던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당시에 그 부모님의 마음의 상태, 그리고 그 이전에 예수님의 길을 미리 예비하기 위해 태어나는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함께 이야기를 풀어서 설명을 하죠. 번갈아서 나옵니다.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고, 같은 사건, 비슷한 사건임에도 세례 요한 예수님, 세례 요한 예수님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이 누가복음 일 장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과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이 모든 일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하나 세심하게 계획되었다는 사실을 함께 이야기를 해주죠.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소식을, 말씀을, 계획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천사가 등장을 하죠. 가브리엘이라는 천사를 통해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이런 일을 할 것인데 이런 식으로 태어날 것이다 이야기가 나오고, 또 마리아에게도 똑같이 나타나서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셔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 하나하나 세심하게 알려줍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어, 구약 성경을 통해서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어, 생각이 이미 머릿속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날 것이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고 무엇 때문에 예수님, 아, 예수님께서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구약 성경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의 입장에서는 그 예수라는 분이 도대체 왜 와야 되는지를 이해를 못하는 거죠. 알지를 못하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풀어 설명하면서 예수님이 사실 이 땅에 오신 이야기는 사실인데 왜 무엇 때문에 우리 곁으로 오셔야 되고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를 누가가 자세한 설명을 통해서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품고 있는 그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이 세례 요한을 보내시고, 세례 요한을 보내셔서 예수님이 나아갈 길을 미리 닦아놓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그 닦아놓은 길을 함께 걸어가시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병고침의 은사를 선포하고 기적을 보여주면서 마지막 십자가의 순간까지, 그리고 십자가를 넘어서서 부활의 순간까지 함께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의 특별한 모습에 대해서 이 누가가 설명을 합니다. 성령님이 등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계획되어지고 그 계획들이 분명하게 실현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일 장 삼십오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예수님의 출생에 대해서 마리아에게 천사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비록 인간의 지성으로 논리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사실을 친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출생뿐만 아니라 마리아에게 나타난 것뿐만 아니라 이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에게도 이 성령이 함께 등장을 하셔서 이야기를 하죠. 세례 요한이 왜 이 땅에 와야 되는지, 이 땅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왜 닦아두면서 가야 하는지, 함께 이 모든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이 일들을 감당하고 있음을 하나하나 세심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을 통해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 설명들이 누가를 통해서 데오빌로에게 전해지고 그 데오빌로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믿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분명히 알게 되고 그 사랑 덕분에 사람들이 이때까지 해보지 않았던 아주 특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죠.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로 삶을 돌이키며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길을 차근차근 걸어가게 됩니다. 그 시작으로서 이 누가가 자세하게 이 하나님의 역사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들의 증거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그 신앙의 유산이 계속해서 이어져서 그저 다른 신들, 다른 종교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형태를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아주 독특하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 특별한 방법을 고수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복음을 믿음으로 수납하고 그 믿음의 길을 꾸준히 걸어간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그저 믿기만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윽박지르는 게 아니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충분히 믿을 수 있도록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출생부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담겨 있음을 누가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 말씀의 은혜로 우리가 매일의 삶을 살아가면서 위로를 얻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뻐하시고 그 사랑을 힘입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나아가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